뭐하지?
저는 쟈넨바 했습니다.
2倍強力なエネルギー弾よ。
오! 누나 구슬. 게이득.
쟈넨바? 넴바면은
딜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솔릴 좀 약간 불안해서 자넨바.
프리저 할까?
<clears throat>
つまりマックスパワーの半分も出せば、君を宇宙の塵にすることができるんだ。
맞춰버렸죠? 넴바는 거기서 크세요. 혼자 클게요.
I am not afraid. At your call. As you wish.
와, 슈퍼업 너무 아깝다. 저거 부가 먹는 게 아니라 베스트인데 원래. 저거 밑에 상자 캐보면은 그쪽으로 가요. 밑에 상자 캐, 밑에 상자, 밑에 상자.
밑에 상자요? 근데 구슬이 너무 날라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증식.
저거 그냥 밑에서 존버 타고 있으면은 갈걸요? 도끼로 밑에 거 캐고 계세요. 그쪽으로 가요. 밑에 거 상자로.
네. 조금 이쪽으로 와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 퀘스트 쪽에 있거든요, 또?
네.
너무 못 먹겠다. 그리고 또 그쪽으로 가요. 그 부르마 쪽으로 가요, 부르마 쪽. 그거 캐고 나서 부르마로 가면 돼요. 그거 캐고. 그거 캐고. 그럼 시간 맞아요.
네.
악심이네.
진짜네? <clears throat> 네, 증식 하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4개 먹었. 네.
어차피 저거는 깡스텟 올라가는 걸로도 엄청난 이득입니다.
네 칼이다.
아, 그다음 그거 스킬 쓰지 마세요, 지금은.
<clears throat>
엄청 아까워요. 아, 허슨 또. 와, 마스크, 비약 마스크 나왔어. 아, 너무 짜증난다, 이럴 때. 진짜.
치환.
마스크.
키가 헥스일 텐데.
네?
헥스. 참 되게 잘 나오셨네요.
아,
비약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거기.
바로 볼 킬게요, 그냥.
저거 F 맞으면 죽을 텐데. 아, 두 탄 맞으면 죽을 텐데.
슈가 비벼주네.
数倍強力なエネルギー弾よ。
<clears throat> 역배굴 부탁해요.
네.
あとは一人でやれる。
정비 오네. 더블 떴어. 더블.
그거면은 스킨 되게 잘 나온 거예요. 음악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알 빼고 다 나왔어요.
数倍 強力なエネルギー弾よ。
역시 치안 있죠?
네, 치안 있고,
진우 기체 몇 개 더 먹어서 진우 한 40 정도, 40에서 50 정도 더 만들고 파가 돼. 밑에, 밑에, 밑에 바닥으로 가고 있어요.
예.
그 퀘스트 쪽.
数倍強力なエネルギー弾よ。
퀘스트 쪽 가고 있으니까 그거 드시고 그리고 지금 슈 있는 데 있죠?
네.
그쪽으로 무빙 치세요.
어디요?
슈 있는데, 슈 있는데, 슈 있는데. 위쪽으로 올라가세요, 쭉.
아, 슈?
네, 위쪽으로 그냥 쭉 올라가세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세요. 그리고 구체 하나 더 있어요.
あとは一人でやれる。
아, 그러네요. 언제 봤어요? 떴다.
알 떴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 우마 쪽에 알 떠주면 좋긴 한데. 어디죠? 71? 슈파이면 안 뜨나?
투두 가면 좀 그렇죠?
네. 우부 둘 다 붙이세요. 카타리 락봇이거든요?
네.
まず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
음.
気が高まる。
<clears throat> 뭘 제가 먹어요? <clears throat>
네.
어디죠, 우리? 거기?
아, 이거 두부가 스킬 빼야 되는데?
まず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
아. 어딨어요, 어딨어요? 멤버 어딨어요?
저 여기 있어요.
가자. 하고 바닥에 떨궈주세요.
독구랑 주세요.
불, 불, 불. 아.
제가 넣어드릴게요, 그 대신. 싸울 때.
그럼 F1 넣었어. 고고고고고.
아, 쓰고.
요즘 아이들 이기는데?
まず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
이겁니다.
<laughs>